알엑스 육이공 이천십오 년식인데요. 자동장치가 많아서 십 년 가까이 되면은 작동이 안 되고 수평도 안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많아지거든요. 우선은 이제 수평을 작동을 하기 위해서 레버를 눌러보니까 수평이 지금 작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 다이얼도 안 먹히고요. 그래서 농민께서는 단순한 걸 지금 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후방 카플러 소켓 이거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는데요. 배터리도 좀 마이너스 떼내고 의자도 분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배선잭도 빼고 앞으로 제껴 가지고요. 유압호스 연결된 것을 빼는데 부품이 좀 마땅치 않아 가지고요. 상당히 작은 마개, 잭, 연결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호스를 빼서 유압호스 전문점을 가가지고요. 부품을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평 솔레노이드 밸브 쪽에 마개를 막고 그 다음에 이제 꽉 조입니다. 호스는 이제 유압호스는 빼서 뒤로 연결할 준비를 하거든요. 솔레노이드 밸브에 연결된 전기 잭도 빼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스는 뒤로 하고 뒤쪽에 있는 수평 센서도 이제 유압 전기 잭을 빼내고요. 그 다음에 사실상 이제 필요 없게 되는 거죠.
호수가 적다 보니까 니플이 두 개 정도가 지금 들어가는데, 호수가 이제 상승 하강 시 이쪽에 이제 옆쪽에 마찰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니플을 호스에다가 끼고, 처음 것은 그 안에 오링이 들어 있어 가지고 테이프를 감지 않고 이제 조이고요. 두 번째 니플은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서 누유가 되지 않도록 꼭 조이고요. 유압잭은 이분의 일, 한쪽이 조금 끄트머리가 길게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대호에서 나온 거고, 나머지 하나는 일반적으로 이제 쓰는 유압잭입니다. 이분의 일 인치. 소형 트랙터는 팔분의 삼 인치, 대형은 이분의 일 인치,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니플이 이제 두 개다 보니까 조이고 감고 하는 이런 시간들이 조금 소요가 되거든요. 꽉 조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방 카플러 소켓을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켓 외부를 밀어서 잭을 집어넣고 다시 껍데기를 당겨서 이제 고정을 시키고, 안에 들어가서요, 배선 잭, 그 다음에 이제 의자 볼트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원위치를 하고요. 배터리도 이제 마이너스를 다시 껴가지고 원위치 해놓고요. 시동을 걸고 조금 있다가 상승을 시켜보니까 수평이 잡혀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썰에도 작동을 정상적으로 하고요. 수평 좌우는 안쪽에 외부 유압 레바를 가지고 조정하면은 수평이 잡히는데요. 단순화 돼 가지고요. 비용은 재료비로 따지면은 삼, 사만 원 정도, 이 정도면 이제 해결이 되고요. 작업하는데 별 문제는 없고요. 이상 작업을 마치겠습니다.